인페르노 드래곤. 아니 제가 어떻게 했냐면요, 5800 가봐야 되는데 딱 앉았어요. 이렇게 하다가 툭 했는데 와, 골드 상자에서 인페르노 드래곤이 나왔어요. 대박! <laughs> 와, 여러분들 진짜 가퍼셀 생각지도 못한 타이밍에 항상 전설 이렇게 떨궈줍니다. 왜 그랜드 상자에서는 안 주고? <laughs> 와우, 대박입니다. 자, 여러분들, 구독자 여러분들도 저의 이런 기운 많이 받아가시고요. 여러분들은 무덤, 일법 이런 거 나오시기 바랍니다. 와우. 자, 앞으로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는 엔젤이 되도록 하고요. 앞으로 이제 엔젤 이야기가 더욱더 진짜 제가 편집 엄청 많이 해요. 요만큼이지만, 분량은 요만큼이지만 편집을 엄청나게 쏟아붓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top5 주제를 주시면 제가 정말 재밌을 것 같은 거는 진행할 테니까요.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고요. 엔젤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. 일주일에 한 번은 준이처럼 공략 영상도 올라갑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좀 아쉬우니까 자이언트 상자까지만 까고 마무리할게요. 보석, 아깝긴 한데 나오겠지? 너도 전설? 아, 영웅. 네, 끝났네요. 헤헤, 아쉽다. 자, 여러분들 안녕.